껍질째 먹어야 보약. 고구마 건강하게 먹는 과학적인 방법 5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굽지 말고 찌거나 삶으세요. 군고구마는 혈당을 쏘아 올립니다. 찌거나 삶아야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비타민도 지킬 수 있어요. 둘째, 껍질째 드세요. 껍질에 항산화 물질 안토시아닌과 식이섬유가 듬뿍. 깨끗이 씻어서 드세요. 셋째, 고구마 단짝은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 달걀이나 견과류와 같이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도 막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넷째, 아침이나 낮에 드세요. 밤늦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어요. 활동량이 많은 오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섯째, 김치와 찰떡궁합. 고구마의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돕습니다. 김치와는 소량만 곁들이는 센스. 이제 고구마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큰 힘이 됩니다.